일월 십칠일 금요일 일기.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다. 재미없음 주의. 전도사가 된 이후로 이 나이에는 많이 접하지 못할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있다. 오늘 있었던 일 두 가지만 얘기해보자면 첫째는 장례식이다. 사역을 하면서 결혼식과 장례식을 참 많이 가게 된다. 특별히 장례식에는 입관예배, 위로예배, 발인예배 등이 있어서 며칠 동안 여러 차례 예배를 드린다. 장례식장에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 사랑하는 가족과 헤어진 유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빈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었다. 땅에 있는 장막집은 무너지나 하늘에 있는 집은 영원하다는 것. 생명이 죽음에 삼켜져 버린 것이 아니라 죽음이 생명에 삼킨 바 되는 것임을 말씀해 주셨다. 죽음의 슬픔 앞에 가장 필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었다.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이 땅에서의 삶은 언젠가 끝이 난다. 메멘토 모리라는 말이 있다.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라틴어 문구이다. 고대 로마에서 승리를 거두고 오는 장군이 행진할 때 노예를 시켜 뒤에서 이 말을 외치게 했다고 한다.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너무 우쭐대지 말고 언젠가 죽을 것이니 겸손하게 행동하라는 것이다. 죽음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누구도 없다. 생의 유한함과 죽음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죽음을 기억할 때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다. 천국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다. 예수님으로 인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살게 되었다. 죽음이 생명에 삼킨 바 되어 이 땅에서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천국을 누리게 되었다. 성령님이 이 모든 것을 보증하신다. 나는 아직 가까운 이들의 죽음을 보지는 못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모두가 꼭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천국 가기를 기도한다. 둘째는 기부금 영수증. 외부 사역단체 회계를 맡고 있다. 오늘 어떤 분이 기부금 영수증 신청을 하셨는데 발급 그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기부금 코드? 관련 법령 등록? 검색하는데 나 난독 중인 줄 알았어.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여기저기 전화하면서 무사히 발급해드렸다. 정말 신기한 일들을 배우고 있다. 이상 인생 초보 신전도사 일기였다.
꾸준히 당부해.